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사순절 묵상 스물여덟 번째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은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행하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르지 말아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는 않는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들어와서 예수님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꾸짖으시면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바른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며 말씀으로 약속을 성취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로 구원의 길을 보이신 분입니다. 성도는 말씀을 듣고 읽고 공부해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따르며 순종할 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내 본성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명을 감당하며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백성이 망하는 것은 말씀이 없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성경을 읽고 연구하는 것이 당연한 성도의 자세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공부하는 그 목적은 말씀을 더욱 잘 지키기 위한 것이지 말씀 자체를 알고 싶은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지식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행하고 따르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은 살려고 삶을 헌신할 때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가르침을 받지만 그들의 행하지 않는 것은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은 능통하면서 행하지 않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말씀으로 남을 이렇게 저렇게 판단하고 가리키지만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손가락도 까딱하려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많이 알고 많이 읽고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직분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 말씀을 살려고 삶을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지식으로 혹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성령님을 붙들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려는 헌신이 드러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성령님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한마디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삶에서 헌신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모세 자리에 앉게 한다 할지라도 말씀의 순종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생명을 다해 듣고 연구하며 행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며 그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